아, 이게 세럼인데요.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. 스킨하고 다르게 조금 쫀쫀한 느낌이 있어요. 오, 제형보다는 스며드는 게 엄청 빠르네요. 묽어서 겉돌 줄 알았는데 금방. 음, 음, 향은 조금 은은해요. 그리고 나이가 들면 좀 듬뿍듬뿍 발라야 되거든요. <laughs> 보이시죠? 이게 스킨 같으면서도 조금 젤 같은 느낌. 그 중간 정도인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쭉쭉쭉 바르다 보면, 음, 듬뿍 바르니까 은은한 느낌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이건 세럼이고, 다음에 크림. 크림. 오, 보이시죠? 흐르지도 않고 쫀쫀하고 나이 들면 이 정도로 제형감 있어야 좋아요. 이걸 듬뿍 바르고 그 다음날 일어나시잖아요. 어제 우리가 막 먼지 묻은 거, 그리고 피로해진 데 햇빛 받은 거, 이런 거를 전부 다 보충을 해주는 것 같아요. 수분으로. 수분 크림이 좋다고 그래서 비행기를 타고 가면서 듬뿍 발랐거든요. 사실은 그게 별로 효과가 없더라고요. 얼마 안 주물렀는데도 금방 스며들죠. 그리움 가득 젊은 시절로 되돌려줄 그리움 티디알엠 안티에이징 세럼 크림. 지금 바로 젊음을 예약하세요.